자, 그래서 여기에 오게 되면은요, 또 식사는 저희들은 여기가 식당인데요. 저희가 직접 여기서 식사를 준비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외부에서 식당에서 저희들이 그 주문을 해가지고 식사 때가 되면은 여기에 이렇게 주, 배달이 오는데, 오면은 집사람이 여기에 아주 세팅을 이렇게 잘 해줍니다. 잘 해주는데 음식들도 전부 다 참 맛있습니다. 여기 공사하는 드림팀이 이렇게 전국으로 다니면서 공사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한 달 동안 공사할 때 물어본 적이 있어요. 어디가 가장 인상이 남습니까? 라고 하니까 <laughs> 여기가 제일 인상이 남다, 남는다라고 하면서 음식이 여기가 진짜 맛있다는 거예요. 전국 돌아다니면서 다녀본, 다니면서 음식을 먹어봤지만은 진짜 맛있다 그래요. 그래서 여기에 오신 분들은 교육을 몇 번이나 이렇게 오시는데 그분들 진짜 밥이 <laughs> 이게 돌아가면은 생각날 정도로 그렇게 맛있다라고들 얘기를 합니다. 저도 이렇게 먹어보니까 맛있기도 하고요. 여기서 그러니까 <laughs> 바로 여기서 강의를 수업을 하고 말이죠. 수업을 하고 바로 옆에가 이 식당이기 때문에 크게 뭐 움직이고 할 그게 없습니다. 여기가 바로 식당이고, 그런데 여기서도 바로 먹으면은 냄새가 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우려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게 황토가 진짜 신비로운 것이 여기서 음식을 먹었는데 수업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냄새가 거의 배이지 않아요. 냄새를 좀 더 탈취를 하는 그런 이게 능력이 황토가 있는 것이죠. 이 황토가 진짜 대단하다라는 것을 제가 여기 와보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혀 수업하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요것만 가지고 부족할 때는 여기다가 그 테이블을 좀 더 만드는 거죠. 여기도 있고 하니까 뭐 스물네 명 정도는 충분히 여기에서 커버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펜션으로 이렇게 또 이렇게 자기들끼리 뭔가를 여기서 구워 먹고 하고 싶으시면은 여기에 뭐 냉장고하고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아주 좋은 최고급 인덕션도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설치가 되어 있고 식기 이런 것들 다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또 하나 소개할 게 있네요. 여기 보면은 이, 이 로봇 청소기거든요. 이놈이 저희 집에 일을 다 합니다. 저희 집 사람은 저보다 이 로보킹을 더 좋아하는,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자기가 해야 될 일을 다 해주니까요. 진짜 이 로보킹을 보면은 앞으로는 진짜 집에 로봇 몇 대는 두고 살겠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갖습니다. 저는 한 번도 바닥을 닦고 이렇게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저 로보킹이 다 합니다. 다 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에 주방에서 밖을 보면은 이렇게 저희 마당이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이 황토가 말이죠. <laughs> 황토가 저는 몰랐는데 여기 교육 오시는 분들이 워낙 다양하시니까 저희 집을 몇 번이나 둘러보더니 진짜 신기한 게 있다는 거예요. 뭐가 신기하냐라고 이야기를 했더니만은 자기가 건축학과를 나왔는데 이 황토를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쌓을 수가 없다는 거죠. 건축을 할 수 없다는 거죠. 이 지그재그로 쌓아야지만이 하중 힘을 받아가지고 이게 되는데 이렇게 일자로 쌓을 수가 없는데 이게 어떻게 쌓았는지 모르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사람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는 그런 쪽에 문외한이니까 잘 몰랐는데 아 진짜 그렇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에 공사팀이 들어와가지고 그 사람들은 뭐 여기 전문가들이시니까 보더니만은 야 이거 누가 사, 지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주 이게 잘 지었다고 전문가들이 지었다라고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저는 이게 당연히 황토집이 이런 게 아닌가 싶었는데 그런데 그 사람 얘기를 듣고 나서 보니까 듣고 나서 보니까 아 그렇구나, 일자로 이렇게 쌓은 집이 잘 흔하진 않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보통은 지그재그로 쌓아놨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물은 사람이 아무도 한 명 있었습니다. 한 명. 한 명 외에는 관심을 안 두는데 보통 이 황토가 너무 이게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밑에 이거는 잘 눈에 안 들어오는 거죠. 그런데 밑에 이게 뭐냐면은 여기가 벽지가 아닙니다. 이게 아트 페인팅입니다. 아트 페인팅인데 여기 공사 드림팀 그 팀장이 저희 동서입니다. 맞동서이신데 그분이 그 옛날에 대학 나가지고 강의도 하시고 이 아트 페인팅 쪽에 아주 우리나라에서 하여튼 일류 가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laughs> 진짜 그런 분 모셔가지고 이거를 하려 그러면은 돈도 많이 들 텐데 그분이 맡아가지고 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일 층 전체를 이렇게 이 아트 페인팅으로 이렇게 다 해준 것이죠. 그런데 여기 대해서 사람들이 이게 진, 진짜 이게 페인팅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진짜 그러냐라고. 그럼 만져보라고 <laughs> 이렇게 하면은 이 만져보면은요, 어, 진짜 어우 진짜 그러네 이렇게 놀랍니다. 천정을 보고 계십니다. 천정을 보고 계시고요. 자, 이렇게 일 층을 보시고 이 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기 전에 일 층에 여기는 말이죠. <laughs> 이렇게 낮에는 또 교육을 하고 이 팀 빌딩 이렇게 오게 되면은 팀 간에 서로가 이렇게 하나가 되기 위해서 밤에 또 술을 한잔 하고 나면은 여기서 강의장에서 또 노래방을 <laughs> 하면 됩니다.
노래방을 하게 되면은 저기 요즘 유튜브 연결하면은 다 노래방이 되니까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 대형 스크린을 보면서 여기서 이 진짜 편한 사람들하고 이 노래도 한곡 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보시다시피 마을이지만은 여기 바로 옆에 집이 없을 뿐만 아니라 집이 이렇게 떨어져 있고 또 이게 이중창이 되어 가지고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안에서 아무리 크게 들어도 밖에 나가면 전혀 소리가 안 들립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뭐 아주 재밌게 놀 수도 있는 것이죠. 중학교 친구들이 왔다 놀다 간 적이 있는데 아주 팝송을 잘하는 친구가 있어요. 친구가 있는데 진짜 팝송을 잘하던데 그 친구가 한 얘기가 자기가 여태까지 가본 노래방 중에 여기가 최고다라고 <laughs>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예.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저희 집 계단인데, 예. 계단에 보면은 제가 하는 여러 과정들 중에 하나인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의 포스터를 이렇게 다 이렇게 부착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그 세븐헤빗 계단이라고 <laughs> 저는 이렇게 칭하거든요. 칭하는데 보시면은 세븐헤빗 하신 분들은 기억이 날 겁니다. 효과성의 패러다임과 원칙, 습관 일 번 그죠? 자신의 삶을 주도하라. 이 번 끝을 생각하며 시작을 하라고 하네요. 습관 삼 번 소중한 것 우선하라. 습관 사 번 성성을 생각하라. 습관 오 번 먼저 이해하고 그 다음에 이해를 시켜라. 습관 육 번 시너지를 내라. 습관 칠 번 끊임없이 쇄신하라거든요. 예, 세븐헤빗 하신 분들은 기억이 날 겁니다. 자, 그리고 저희 집에는 이 수석들이 좀 있습니다. 물론 선물 받은 건데요. 저는 수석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만은 다 이게 돌들이 가야 될 그러니까 위치가 있는 것 같아요. 요 돌은 여기에 있으니까 너무너무 이쁜 거죠. 그 딱 맞고, 그래서 제가 이 층으로 올라갈 때 내려갈 때 가끔 이렇게 한 번씩 쓰다듬어 줍니다. 쓰다듬어 주고요. 또 여기도 한번 볼까요? 여기에는 이런 또 돌이 있는데 이 자리가 <laughs> 너무너무 예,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왠지 이 돌들을 볼 때 되면은 저희 가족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기분이 좋고요. 자, 이제 이 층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그림이 있고요.
자, 여기가 이 층입니다. 일 층은 이제 강의장으로 쓰고 이 층은 저희들이 사는 살림집으로 쓰거든요. 일 층은 실평수가 육십 평이 되고 이 층은 실평수가 사십 평이 됩니다. 사십 평이 되는데, 예, 저의 서재입니다. 서재이고, 자, 여기 또 보면은 밖에 이렇게 저희 집에는 창이 여러 군데 있는데 창마다 보이는 풍경이 다 이렇게 좀 다릅니다. 다르고요. 저희 집사람이 그린 이렇게 그림들이 아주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뭐 저는 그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집사람이 이 전체를 이렇게 자기가 구도를 잡고 그렇게 다 그린 것이 아니고 집사람이 그런 화가는 아니고요. 그런데 그 인터넷에 그렇게 되어 있답니다. 이 작품들이 전부 다 세계적인 그런 작품들인데 그 작품들을 그런 어떤 또 능력 있는 사람들이 아주 물감들을 말이죠. 이렇게 물감을 수십 종을 이렇게 세분화 시켜 가지고 여기 여기에 전부 다 뭐 여기는 일 번을 칠하라, 이 번을 칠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한 작품 이렇게 칠하는데 그 집사람이 보면은 한 열흘씩, 어떤 데는 어떤 작품은 이 주일씩 이렇게 걸리는 하던데, 보면은 참 취미를 잘 했다. 뭐 초등학교 다닐 때 물론 뭐 그림도 좀 그리고 그렇게 했습니다만은 그 그래서 저는 그 너무너무 잘 했다 싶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요즘은 이 아내는 이런 그림을 그리는 것을 아주 여가 시간 있을 때마다 이렇게 그림을 그립니다. 저, 저는 이렇게 아무리 많은 돈을 줘도 도저히 할 수 없는 그런 일일 것 같아요. <laughs> 예. 자, 그리고 일 층에 두 개만 가지고 방이 부족할 때는 이 층 이 방도 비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층 방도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뭐 네 명 정도는 이렇게 들어가지고 주무시는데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예. 여기가 이 층 방입니다. 이 층 방이 이렇게 보이고, 그리고 그 일 층도 마찬가지고 모든 이 방들이 말이죠. 이 마루가 이 강화 마루입니다. 강화 마루. 어, 그러니까 장판이 아니죠. 장판이 아니고 이 비닐이 아니고 이게 나무입니다. 나무. 그래서 어, 특히 여름에 이럴 때 누워 있어 보면은요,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요. 이게 나무거든요. 강화마루라는 이 나무로 되어 있어 가지고 좋습니다. 좋고.
자, 다시 나왔네요. 다시 나왔고, 자, 여기에서 근거리 구도로 한번 잡아볼까요? 자, 혹시 <laughs> 이렇게 뭔가 익숙한 그런 구도가 아닙니까? 제가 로꾸꺼 법칙 촬영을 여기서 합니다. 옛날에는 일 층에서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이 층에서 여기에서 서재 앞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마시는 보이차랄까? 이게 또 꽃차도 있고요. 많이 있습니다. 이 층입니다. 자, 이 층도 보시다시피 이 집 전체는 이 뭐냐면은 이 황토 벽돌로 하고 말이죠. 벽돌하고 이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 나무로, 무슨 나무라 그럽니까? 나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편안합니다. 예, 있어 보면은요, 편안하고. 예, 밖에 여기서 자도 됩니다. 밖에 여기에 전부 다 여기 밑에 전기 판넬이 깔려 있어 가지고요. 안이, 안이 이렇게 방 안이 이렇게 부족하거나 아니면 자기는 뭐 넓은 데서 자고 싶다 그러면 밖에 여기서 자는 분들도 가끔 있습니다. 있고. 예. 자, 여기는 저희 큰 방이거든요. 자, 이 층에 또 이렇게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예, 있습니다. 예, 여기는 또 이 층에 있는 주방입니다. 예, 이 주방인데 보통은 이렇게 혼자 있거나 아내하고 둘이 있을 때는 여기에서 이렇게 식사를 이렇게 합니다. 여기에 둘이 앉아 가지고 밖에 이렇게 내다보면은요, 참 좋거든요. 예, 눈이 올 때도 있고 이 들판을 바라보면서 여기서 둘이서 식사를 이렇게 합니다. 자, 이 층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로꾸꺼 법칙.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게 이 층 베란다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뭐 세탁실하고 잡화실인데요. 어이구, 안녕하세요. <laughs> 뭔 운동을 그리 하십니까? <laughs> 자, 여기 밖에 놓으면은 이렇게 이 층 베란다가 있는데요. 이 층 베란다가 아주 큽니다. 이 층 베란다에 올라오게 되면은 view가 훨씬 달라지죠. <laughs> 예, 조금 있으면은 아름다운 석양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특히 여기 이 층은 말이죠. 밤에 이렇게 올라오면은 말이죠. 밤 하늘에 이 별들이 얼마나 <laughs> 빛나는지 몰라요. 제가 배를 탈 때, 항해를 할 때 바다에서 참 그 별들을 바라보면은 진짜 별빛이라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느끼고는 여기서 느꼈습니다. 진짜 여기서 밤하늘의 이 별들을 바라보면요, 특히 여기에 지금 현재 저녁에가 되면은 말이죠. 저기에 초승달인가요? 초승달도 뜨고, 그리고 어떤 이 샛별 금성이 이렇게 두 개가 탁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게 거의 그림과도 이렇게 같습니다. 같은데 이 앞집에는 이렇게 작물을 심을 그런 준비를 다 해놓은 것 같습니다. 때를 놓치면 안 되는 거죠. The law of timing, 타이밍의 법칙이라고 하는데요. 그 저기도 그렇고, 예, 다 이렇게 있습니다. 저기 뒷집에 두 분은 자기 마당에서 <laughs> 조깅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 층에 여기도 어떻게 좀 더 활용을 할까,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고민도 이렇게 하게 됩니다. 하게 되고요. 예. 로꾸꺼 법칙 센터를 이렇게 나름대로 뭐 두서없이 다 한 것 같은데요. 좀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로꾸꺼 법칙 센터를 사랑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더욱더 정진하는 구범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합니까? 사랑합니다. 예.